11번입니다. 이거는 너무 많은 문제집에 존재하는 이야기죠. 1도 더하기 코사인의 2도 쭉 나와서요. 요거 하나만 적을게요. 코사인의 제곱에 45도 하나 체크하고요. 그 다음에 뭐 46도까지 가서요. 코사인의 제곱에 89도까지 가는 딱 요까지 선이죠. 뒤로 뒤집었어요. 여기서 딱 잘라놓고 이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코사인의 제곱에 90도는 따로 하나 적어놓을게요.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. 저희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아마 그걸 이용하는 걸 거예요. 저희가 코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a라고 하는 애를 세팅을 했다고 치면은 얘는 사실상 뭘로 바뀐다? 여기가 지금 딱 그런 느낌이군요. 얘를 a라 잡으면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a가 되는 형태예요. 그래서 얘를 계산했다고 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사인 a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. 근데 이게 제곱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사실상 뭐가 된다? 사인의 제곱 1도랑 동일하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1도씩 차이가 나는 걸 연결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얘하고 이제 얘를 더한 값은 몇이다? 저희가 1이라는 게 보장이 될 거니 여기서까지 요 합은 44예요. 1이 총 44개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값은 루트 2분의 1을 제곱시켰으니까 분명히 2분의 1 하나 나오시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코사인 90도는 값이 0이니까 요것만 계산하시면 되네요. 그래서 2에 88에다가 1 더했으니까 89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서 답은 간단하게 3번 이렇게 나오시겠네요.